뭔가 이상하다 느끼지 않나 다리우스? 가렌을 너무 무시했구만. 야, 다리우스 나오면 가렌 해야지. <laughs> 다리, 다리우스 가렌전은 못 참지. 안 그래도 제가 다리우스 한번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다리우스가 나와버리네 저기서. 가렌 안 한다 했지만 다리우스는 못 참는다. 재밌죠 저거. 라인 밀지 말고. 들어오는 건 상대도 괜찮거든. 경험치는 먹으면서 가보고 싶은데. 이 오스택 전멸 조심. 미친 새끼 가끔 있거든. 오케이, 앨리스 bottom. 이거 라인 빨리 밀어서 차라리 경험치를 못 먹게 해야겠는데. 삼 렙 찍고 버티려고 할 거거든. 아니면 집에 갔거나. 이거는 안 되지 새끼야. 워팡 한번 가죠. 일단 한번 이겼다. 이제 세 번 이기면 돼요. 아래 앨리스가 너무 안 보이지? top에 올 것 같네. 조심하면서 해야겠는데. 그렇지, 앞으로 튀어나오지. 와드도 못 받게 하잖아 지금. 앨리스 느낌 난다.
삼위일체.
쌍이자. 뭔가 이상하다 느끼지 않나 다리우스? 이래도 지는 게 아니라 앨리스가 좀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다리우스가 와드를 못 받게 하잖아. 앨리스 아마 있었을 거야. 지금 앨리스 없어지니까 내가 한 거지. 두 번 닦고 한 번 더 따야 돼요. 이런 거는 내가 일부러 맞은 건 아닌데 이런 거 일부러 맞아도 되긴 해요. 라인이 밀리잖아. 한번 와라. 많이 패놨는데. 더 한다고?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이거는 프리징 하는 것보다 그냥 미는 게 낫겠다. 가렌이 레벨 높아도 질 때 많습니다. 일단 가, 가렌이 레벨 딸리면 무조건 지고 가렌이 레벨 이긴다고 이기는 건 아닙니다. 일단 유치아 빠졌으니까 솔킬 한번 노려보자. 난입 들기 한 두 번 정도 하고 싸우면 이길 것 같아. 상대가 뼈방패 안 든 것도 한몫해 이거. 가렌을 너무 무시했구만.
원래는 빠질라 그랬는데 끌렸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싸워야 돼. 내가 체급이 좀 유리하니까 아싸리 모르겠다 싸운 거야. 원래 좆됐다 싶을 땐 싸워야 돼. 다리우스랑. 도망가면 못 도망가서. 후반에는 다리가 이기죠. 가렌은 후반에 못 이겨요. 저것도 Q 맞았으면 내가 질만 했어. 지진 않아도 따진 못했을 듯. 어, 점멸 있네? 좆됐다. 씨발 뒤진 것 같아 이거. 어? 궁을 왜 안 써? 이러면 이겼다. 휴. 일단 다리가 점멸도 빠졌으니까 이제는 진짜 쉽다. 씨발 솔킬 네 번 땄으면 이제 이겨야지. 상대방 궁이 있죠? 근데 궁 쓸 각이 안 나올 거예요. 딜이 약해서 지금. 침묵 넣고 그냥 빼. 그죠? 궁 쓸 각이 안 나와요. 끌려도. 이번 턴 한번 받아먹자. 위험한, 어우, 다이브 들어오나 본데? 아, 야, 이거는 좀. 아니, 브라움 어떻게 넘어왔지? 와드로 못 봤는데? 일로 내려간 줄 알았는데. 브라움 여기 있는 거 알았으면 뺐을 텐데, 뒤로. 아니, 뭐, 씨발, 아래도 손해봐. 다리가 올 생각이 없다? 누가 탑 이차는 막으러 올 텐데. 이 씨에스 아까워서. 그게 다리우스일 것 같고. 여기서 막죠, 그냥. 해주지. 일단 사이드 이기니까 사이드는 계속 갈 건데, 다리우스랑 나중에 애매해질 때쯤 한타 가야지. 오케이, 스펠 다 뺐다 그래도. 스펠만 빠지면 사이드에서 일 때리면 죽을 일은 없다. 딜이 안 나와서 한 방에 잡을 딜이. 어떻게 막아? 아니 왜 뭐, 라이플 하리들이 다 죽어있냐. 아, 또 팀은 씨발. 죽어. 어? 와, 씨발 이걸 줘? 와, 조졌다 씨발. 아, 오스택 빠지고 할걸. 급할 거 하나도 없었는데. 이제 일 대일 못 이길 것 같다. 아! 아이 너무 죽는 거 아니야? 원딜러라는 놈이. 용이나 치자. 못 막을 것 같은데.
이 판도 진 거 같구만. 할만하긴 한데. 서로 할만한. 어, 스테락이었어? 아, 스테락이었네, 씨발. 질 것 같은데. 아, 스테락 있다고 말 좀 해주지, 이 사람들아. 지금 알려주면 어떡해. <laughs> 씨, 아까. 일단 오스택은 주지 말고. 아, 야, 궁은 나가야 되는데. Bottom에서 풀 스펠로 진 게 에바죠. 그거 이겼으면은 이렇게 빨리 안 끝났을 것 같은데. 어, 야, 씨, 체력 언제 이렇게 많이 달았지? 아니, 이게 안 돼? 아, 나 들기만 저, 너무 좋은데? 야, 진다! 아, 씨발. 아, 나 들기만 저, 너무 좋은데? 아, 좀만 살릴걸. 너무 욕심냈네. 아, 거기까지만 하고 그냥 집만 갔으면 끝났는데. 어, 씨발, 위험하다. 아, 이거 버틸 수 있을까? <laughs> 집 가기 싫은데? 쉴드 한번 믿어봐. 더블유 있거든요. Jungler, thank you. 아, 라인 밀기가 빡세다는데, 이거. 한 줄 더 먹어야 되는데. 아따, 클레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라인이 다 지고 있어. 어, 씨발! <laughs> 자자자자자자. 아, 야, 뭐, 뭔 분신했으냐? 그 상태가 약해졌나? 이렇게 오공한테 쉽지 않지? 오공 원래 쉬울 것 같은데, 딱 봐도. 아, 이게 어렵냐, 오공이. 가렌할 땐 느낄 수 없는 감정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이씨, 뒤집어냈네, 씨. 아니, 개새끼야, 니가 먹으면 안 되지. 아따, 오만원, thank you. 영환씨 오만원 고맙습니다. 사실 뭐 롤이 망한 건 아니지만 장인으로 롤 조회수가 나올 거라는 기대는 안 하거든요. 이제 푸지미 시리즈로 조회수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뭐 다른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요즘. 그러니까 롤 말고 인간 정선우의 유튜브 다른 컨텐츠 그것도 괜찮아 보이더라고. 그런 것도 하, 한번 해볼까 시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일 만만한 거는 먹방 정도? 맛있게 먹는다 이게 아니라 그냥 진짜 맛집 가서 먹는 거. 다리우스 선택 나와서 가렌했습니다. 이제 당기는 라인이죠. 이제 유치하는 빠졌고 저마랑. 설마 전멸? 날먹하네 이 새끼. 둘 다 스펠 다 빠졌고. 라인 당겨지잖아. 이거 라인 바뀔 것 같은데 와드 여기다 박아놔. 다리우스 상대 할 때는 미리 박아놔야 됩니다. 다리가 집에 가는지 안 가는지 봐야 돼요. 여기 와드 박아놨으니까 다리가 집 안 갔으면 이제 걸리는 거거든. 비에고가 상대 정글이잖아요. 부시 같은 데 박아야 돼. 저게 너무 중요한 매치업이야. 나이스. 오케이, 두 칸. 발분이 빨리 나오네. 신발 안 썼더니만. 그냥 도란 팔고 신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난입 터트려야 돼서 다리 상대로는 삼이 안 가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위험해. 미친놈아! 아, 아, 이 씨발 뭐하냐? 아, 또라이 새끼 저거. 아, 궁은 빠졌고. 오케이. 야, 궁이래 딱 다행히 찍혔네. 아, 씨발 이게 맞아? 아, 살았다, 씨발. 와, 이게 맞네. 판정 봐라. 더블유도 안 썼구만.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용으로 뭐야 이 새끼들아. 나이스! 와, 타워만 밀자, 타워만. 어, 씨발 좆된 것 같은데. 휴. 좆대번. 아니, 가렌 뺏는 건 개사기네. 저거 더블유 쓰고 도망가네 그냥.